Can I use the Apple Pay? Yes. 어. 왔으라 왔으라 백지가 미국에 왔으라. 또 미국 오면은 bread를 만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침에 bread bread. One croissant and one uh, raspberry cheesecake.
Raspberry cheesecake?
Oh, cheesecake.
The cheesecake?
Yeah, yeah.
Would you like it heated up? Tara? I just have to sign that and choose a
Ah, yeah. <laughs> 아, 어, 어.
Awesome. Your name?
네. Max.
Your name's Mason?
Yeah, Max.
Max?
Yeah.
Great. And, yeah.
And I'm like, all right, like,
Oh, Max. Oh, yeah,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Can I receive please?
There we go.
Yeah, yes. <laughs> Thank you.
Awesome, Thank
Yeah. 아, 예, thank you. 오. 아유, 처음 주문하는 거라 약간 떨렸어. 달달구리 먹어주고요. 이거 좋아하는 크루아상 먹어주고요. 티는 집에서 먹어야지. 또 살 필요 없잖아. 어, 준비해둔 음료가 많습니다. 아침에 움직이니 좋구마이. Good good. 제대로 샀나 몰라. 이거 얼마야? 크로아상 사 유로, 식혜 육 유로. 여기는 takeaway라서 팁을 그렇게 안 줘도 된대. 그래서 팁은 선택을 안 했고, 타겟 마켓이 있고 바로 앞에는 한국 마켓이 있습니다. 한국 마켓은 조금 비싸니까 오리지널 슈퍼마켓으로 가봅시다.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아우, 아우, 시도 치케. 성공했다. 한인마트 통해서 가볼까요? 이거 딱 타겟이네. 응, 광역. 어, 파리바게트. 다행히 한인마트랑 저희 집이랑 가까워요. 나 우리 집이 참 좋은 게 이렇게 해바라기가 웃고 있어요. Sunflower. 우찌했을까나, 우찌했을까나. 아이, 다 뒤집어졌네. 아이. 와, 이건 모양 그대로 생겼구나. 아이고, 시원타. 일어나서 레몬즙을 마시면 그렇게 피부에 좋다네요. 그래서 요거를 샀어요. 요거만 사면은 십이 유로인데, 아니 십이 달러인데, 아우 이놈의 말버릇 유로 아니야 달러요 이제. 십이 유로인데 요 갈아주는 기계, 이거 짜주는 기계 하면은 십오 유로야. 힘들게 짤 필요가 없잖아요. 이거 짤순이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렇게 기계의 힘을 빌어봅시다. 언박싱 먼저 해. 어떻게 생겼나? 내가 레몬즙까지 저기 보이시죠? 저 보이시나 모르겠어. 레몬 한 방울 샀어. 이것도 타겟마켓에서 산 것이야. 갈아보더라고. 이런 거 내가 웰빙으로 먹으려고 파랑 다 따라와, 따라와. 어머, 어머, 된다, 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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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유, 잘한다. 우리 새언니가 맨날 이게 레몬즙을 갈아먹거든. 이거 얼마 비싸지도 않는 거 이거 하나 해줘야겠네, 이거. 와, 맨날 이렇게 눌러서 짜는데. 아우, 이제 반대쪽으로 또 돌아. 아우, 귀여워. 일부러 이렇게 좀 썩어 뭉드러진 걸 샀거든요. 어차피 레몬즙 해 먹을 거니까 이거 다 짜놓읍시다. 또 한 번 짜놓으면 또 귀찮단 말이야. 다 짜놔. 반 잘라줘. 얜 뭐 쌍칼 형님처럼 이렇게 얼굴에 무섭게 칼빵이 있네. 아우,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아우, 짝짝 빠진다, 짝짝 빠져. 왼쪽 오른쪽 한번 센스 있겠다. 이게 레몬뿐만 아니라 오렌지 주스도 해먹을 수 있게. 어, 쌍칼 형님 납셨다. 기계를 시켜야 돼. 이제 로봇 시대가 나오잖아요. 좋다. 이렇게 많이 나왔어. 여기 씨가 싹 걸러집니다. 저 집도 뭐 갈아먹나 보다. 여기에다가 요 탄산수를 먹으면 참 좋겠다만 그냥 생수를 마시겠습니다. Cheers.
아, 좋다. 아우, 이게 엑기스만 타서 먹는 것보다 이 씹는 맛이 있네. 생생한 맛이 있어요. 어, 얼굴 더 촉촉해지는 것 같아 이제. 이거 벗겨놓고. 음, 어, 너무 예뻐. 오. 음. 근데 미국답게 기름기가 너무 많네요. 립밤 바른 것처럼. 맛은 있는데 기름이 이래 많네. 원래 이렇게 크루아상에 기름 졌나? 쩔어, 기름 쩔어. 독일에서 그렇게 많이 크루아상을 먹었는데 이게 보는 게 많아질수록 비교를 하게 돼. 행복도 비교를 하게 되잖아. 까다로워지고 있어. 미국에서 빵 맛이 다 맛이 없는 거야. 뭘 사 먹어도 다 짜고 이게 살찌는 맛이랄까? 괜히 비만율이 높은 게. 헉, 이거 뭐야? 이불이야? 어차피 여기에서는 서비스 차지도 다 붙고 팁도 줘야 되고 해서 굉장히 돈이 많이 나가잖아요. 미국 음식이 대체로 기름지고 살찌고 집에서 거의 해먹을 거예요. 요리 실력이 날로 느는 저의 모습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이번에 유튜브는 좀 개편을 해서 그냥 저의 일상 같은 거를 자연스럽게 보여주고자 합니다. 방송도 하고 빈방살이 컨텐츠로 빈방 있으면 어디든 찾아가니까요. 불러주세요.
Because now is an important time to save. And when you get a big deal,
음, 역시 이런 건 잘 만들어 미국이. 살찌는 거. 음. 오, 그래. 아, 브이로그면 예쁜 접시에 또 먹어야 되는데. 아우, 이놈의 성격이 급했네. 아우, 이 개버릇. 어, 너무 맛있다. 아우, 안 돼. 밥 먹어야 돼. 예쁜 접시가 없네. 몰타에 있을 때 아랫집 부부의 소중함을 느껴. 너무 고마웠어. 살찐다고 투덜댔는데. 내가 하면 다 맛없어. 뭘 해도 살찌. 좀 살이 좀 빠졌죠? 아우, 이제 좀 뜨고 뜨뜻하게 먹어야지. 맞아, 봐. 살인사건, 살인사건. 살벌해, 미국. 왜 이렇게 더럽니?
우아하게 차 한잔하고 싶은데 컵이 없어서 bottle 좀 사러 가려고요. 가입시다. 그냥 가겠어? 이거 오 년만 아니야. 빨리 좀 해주세요. 포켓몬 좀 잡게요. 오, Friday. 이제 잡을 수 없다고. 오, 우후. 이 새끼. 아, 아, 왜 이러지? 오케이. 신난데. 여기는 어디야? 이렇게 지역도 보면서 게임도 하는 거야. <laughs> 뮤지션이 이렇게 있었네요. 역시 흑형들 멋있어.
Exactly, but they ain't doing it. They're letting it stay.
어, 야.
Yeah, it's like one fifty-four. Right, you know the price.
노숙자가 많습니다. 눈을 마주치면 피하질 않아, 이분들은. 노란색을 좋아하시는 분이신가 봐. 여기는 신호 따위 무시합니다. 아, thank you. 아, come on 했어. <laughs> 빨간불인데. 빨간불인데 가래. Hello. Yes. I'm good. How are you? 텀블러를 사러 왔는데 이 앞에는 꼭 이렇게 저 노숙자가 있더라. 미국은 또 이런 할로윈 데이를 굉장히 좋아하잖아.
오케이.
Remember to grab your receipt. Thanks. See you again soon.
어허. 애플페이 짱.